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 또 그 사람이 자주 가는 것, 또 그 사람이 무엇을 먹고 또 무엇을 입고 또 무엇을 생각하고 이런 모든 것에 다 관심을 갖게 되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때로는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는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지 않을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늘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도리어 말썽만 부리고 집 나갔던 그 아들, 그러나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올 날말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심정으로 마리 양을 찾아 온 들판을 헤매는 목자의 심정으로 하나님은 늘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 또 하나님의 마음과 맞다라고 했던 다윗. 여러분, 다윗은 성경에 수많은 시편을 지었고 또 믿음의 업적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삶을 살펴보면 그도 인생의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과 행동으로 큰 어려움과 위기를 겪은 적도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사무엘상 삼십 장의 내용이 바로 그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또 다윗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인해서 그 모든 어려움과 고난의 때를 지나 은혜의 때를 누리게 됩니다. 과연 다윗에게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사무엘상 삼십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금 다윗이 있는 땅은 이스라엘 땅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 블레셋이라는 나라의 가드라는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원래 오늘 이 삼십 장의 내용은요, 앞에 나오는 이십칠 장부터 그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피해서 온 이스라엘을 그렇게 피해서 다녔습니다. 결국 피하다 피하다 갈 곳이 없으니까 원수 나라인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다윗은 그곳에 가서 당시 블레셋 왕이었던 가드 왕에게 자신의 목숨을 구걸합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이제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회당에서 설교할 때 그때 다윗을 언급했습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도 바울의 말이 아니죠. 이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여겼고 또한 하나님도 다윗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구속사적인 입장에서 보면 신약에 오실 메시아를 예표하고 또 그리스도의 모형을 묘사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다윗을 만나고 다윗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진정 다윗을 좋아하는 이유는 사실 다윗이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기 때문에도 우리가 좋아하지만, 그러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도 때때로는 어떻습니까? 그도 주신 사명을 잊어버릴 때가 있고 실수할 때가 있고 연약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과 같은 영적인 거장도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다고 얘기했던 그러한 사람도 때로는 좌절하고 또한 사울의 그 추격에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세상의 방법을 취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도리어 위로를 받습니다. 왜냐? 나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럴 때가 너무 많기 때문이죠. 앞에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잡히리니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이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아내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어떤 생각을 합니까? 다윗이 내가 더 이상 여기 있다가는 사울의 손에 잡혀서 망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방 나라인 자신들의 원수 나라인 블레셋으로 도망을 가게 된 것이죠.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윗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택했다. 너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하나님이 재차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또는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을 통해서 또는 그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통해서 심지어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을 것이고 그의 나라가 온 열방 가운데 편만할 것이라는 그러한 꿈과 비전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잊어버리고 이제는 비관적으로 또한 인간적으로 늘 염려와 걱정 가운데 결국 그는 블레셋 땅으로 도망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는 적국인 블레셋까지 사울왕이 쫓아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왕의 정치에 불만을 가졌던 그러한 육십여 명의, 육백여 명의 사람들과 함께 다윗은 함께 블레셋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블레셋 왕에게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후로 다윗의 삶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제는 더 이상 사울의 추격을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사울왕은 이방 나라까지 오지 않기 때문이죠. 만약에 사울왕이 블레셋에 온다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전쟁을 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윗을 추적해오지 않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블레셋 왕은 다윗과 그의 일행들에게 한 성을 예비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도 보면 시글락에 이른 때라는 말이 나왔죠. 바로 시글락성을 그들에게 주어서 다윗은 다윗의 그 육백 명과 함께 그 시글락성에서 일 년 사 개월을 머물게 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일 년 사 개월은 마치 꿈과 같은 그러한 날들이었습니다. 이전에 사울을 피해서 산으로, 들로, 광야로 온 이스라엘 구석구석 도망다니면서 살았던 그의 삶은 너무나 힘들고 비참한 삶이었죠. 그러나 시글락성에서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 평안한 날들이었습니다. 늘 복된 시간을 살아가는 그러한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평안과 그의 복이 주어진 그 시글락성에서의 삶 동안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예배드렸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사명을 그가 감당했다라는 기록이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고 가지 말아야 할 블레셋 땅으로 건너갔을 때, 무엇보다 기도해야 하는 기도의 사람이 기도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도 없어 보입니다. 사울왕이 잡으러 오지도 않습니다. 블레셋 가드왕이 자신을 지켜주죠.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자신을 따르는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 평안하고 안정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래요. 그러나 실제는 어떻습니까? 다윗은 지금 블레셋 왕, 그 가드 왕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의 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해석하면 원수마귀의 종이 된 것이죠.
아무리 좋아 보이고 선해 보이도 또 내 인생의 최고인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 지금 사, 다윗은 사단에게 속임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원래 다윗은 누구의 종입니까? 그는 하나님의 종이죠. 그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자입니다. 그의 신앙의 기준과 고백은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으로 그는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신분과 그의 고백이 바뀌었어요. 블레셋의 가드 왕이 그의 주인이 되었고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렇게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이제 다윗은, 다윗과 그의 일행들은 약탈을 일삼게 됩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는 이웃 나라에 가서 그들의 것을 빼앗아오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도 없이 전쟁에 대한 기록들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많은 전쟁이 나오잖아요. 전쟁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가진 것을 지키려는 자와 그것을 빼앗으려는 자들의 그러한 전쟁이 끊임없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은 그 블레셋의 가드왕과 함께 이웃 이방 나라들을 침략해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양식과 물자들을 빼앗아오는 도적떼가 됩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아픔을 가지고 자신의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이제 그는 가드왕의 눈치를 보면서 살게 됩니다. 일 년 사 개월 동안 그는 평안하고 안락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불안과 초조와 걱정과 근심과 불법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땅을 떠났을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사실 다윗에게 진정한 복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때는 언제였습니까? 어찌 보면 그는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였습니다. 여러분, 그 고통의 시간에 주옥 같은 시편들이 나왔죠. 다윗은 그 고난 때문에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 고난의 시간에 그는 더욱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꼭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과 말씀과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났을 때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의 시련은 여전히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십팔 장에 보면 다윗은 이제 자신의 조국에, 조국의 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어느 날 그 블레셋의 아기스 왕이 다윗을 부릅니다. 다윗을 불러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과 전쟁을 할 텐데 너도 이제 블레셋 가드 사람이니까 함께 전쟁에 참여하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다윗에게 이것은 청천벽력과 같은 그러한 말이었습니다. 지금 원수 나라와 함께 손을 잡고 자신의 동족들과 또 자신의 형제들을 죽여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다윗이 거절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죽음을 당하게 되죠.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의 처자식들도 다 죽게 되고 부하들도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가운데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블레셋 편에 서서 블레셋의 군인이 되어서 전쟁을 참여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보면 여전히 다윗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여전히 인간적인 걱정과 근심과 염려만을 가지고 머물게 되죠. 서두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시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기둥이었던 사무엘 선지자가 있었는데요. 그는 참으로 훌륭하고 또한 훌륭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이룬 많은 업적들과 사역들, 영적인 행보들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의 관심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당시의 왕이었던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에게 있었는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시고 그에게 기름 부으신 것을 후회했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사무엘도 아니었고 사울도 아니었고 블레셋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그럼 이처럼 하나님은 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는지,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헌신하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를 늘 보고 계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지금 갑자기 전쟁에 다윗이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힘으로는 지금 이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이 블레셋의 장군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게 되냐면, 야, 혹시 저 다윗이 함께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여했다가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를 공격하면 어떡하지? 그럼 큰일 나지. 다윗을 이번 전쟁에 참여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 아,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서 블레셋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다윗은 전쟁터에까지 나갔다가 거기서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극적으로 제외되죠. 여러분, 이것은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개입하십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어떤 문제라도 능히 해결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잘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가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로 인해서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들을 늘 보살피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단 한 시간도 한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다윗의 힘으로는 결코 벗어날 수 없었던 그 전쟁에서 하나님 그를 딱 빼서 건져내 주셨어요. 영락없이 자신의 동족과 형제들을 죽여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지금 당장은 아무 일도 일어나는 것 같지 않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 같더라도 우리는 불평한 자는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구하고 소망하고 하나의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동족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그 위기에서 벗어난 다윗은 자신들의 부하와 함께 가족들이 머물고 있는 시글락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흘 만에 다시 돌아왔어요. 그런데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삼십 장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또다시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시글락성에 도착해 보니까 성에서 막 불이 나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봤더니 그들이 다윗과 그의 군인들이 성을 벗어났을 때 근처에 있었던 아말렉 군사가 이 시글락성에 쳐들어와서 온 성을 다 불사르고 그들의 자녀들과 또한 여인들을 다 사로잡아 간 것입니다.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오늘 삼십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얼마나 비참하고 참담했는지 울 기력이 없도록 그들이 소리 높여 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하겠죠. 성은 다 불타버리고 양식은 다 가져가 버리고 또 자식과 아내들도 다 사로잡혀가고 어디로 끌려갔는지도 모릅니다. 싸워보지도 않고 그렇게 패한 것이죠. 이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어지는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의 슬픔이 분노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여기서 백성들은 다윗의 부하들입니다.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그동안 다윗에게 충성을 다짐하면서 다윗이 죽으라고 하면 죽는 신음까지 했던 그러한 부하들이 이제 폭도가 되어서 다윗을 돌로 치자, 이렇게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다윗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영적인 섭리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어떻게 하시냐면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오늘 육 절 뒷부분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용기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다윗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가족들은 다 사로잡혀갔습니다. 그렇게 충성하던 신하들이 다 배신하고 도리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삶의 터전은 다 불타버렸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습니다. 지금 다윗에게 필요한 것은 돈도 명예도 군사도 무기도 아닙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은혜와 용기가 필요하죠. 하나님은 다윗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이렇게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용기를 주신 것이죠. 자기가 용기를 그냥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호와로 힘입어 그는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어디에서 용기를 얻었을까요? 그는 그동안 자신의 가족과 신하들과 자신을 지지하는 자들을 통해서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없어지니까 그 용기까지 사라져버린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어디서 용기를 얻는가? 진정한 용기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 용기는 다른 용기가 아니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으로 부어주시는 용기입니다. 지금 사방을 둘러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불타버리고 가족들도 다 사로잡혀가고 지금 부하들도 다 배신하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용기를 다시금 갖고 그가 다시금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러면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용기를 주시고 우리가 그 용기를 힘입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여러분, 얼마나 무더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무더위를 이기는 방법이 뭘까요? 예, 에어컨 밑에 딱 있거나 선풍기 한 두세 대 켜놓고 딱 있으면 이길 수 있을까요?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무더위까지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힘을 공급받고 용기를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힘과 용기를 얻고 어떻게 했을까요? 밑에 팔 절을 보면 팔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대화를 신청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얻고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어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위에 칠 절에 보면 당시에 대제사장이 사용하는 에봇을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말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 내가 그들을 추적하면 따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쫓아가라. 추적하면 따라잡을 수 있다. 이렇게 응답하셨어요. 지금 다윗의 인생 가운데 너무나 비참한 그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공급받고 용기를 힘입었을 때 그는 다시금 일어날 수 있었고 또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또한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문제를 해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방법이 뭡니까? 그 방법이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그랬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그 용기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밑에 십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이제 다윗은 이제 그 신하들과 함께, 그 신하들이 좀 전에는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되니까 사람들의 마음도 다 변해됐어요. 변화, 변해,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을 다시금 쫓아가자, 그들을 추적하자 하면서 따라가게 됩니다. 근데 한참 가다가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 누구를 만나냐면 애굽 소년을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애굽 소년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아말렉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말렉이 애굽 소년을 잡아다가 자신들의 종으로 삼은 것이죠. 그런데 며칠 전에 그가 병이 나서 그 아말렉 사람이 자신을 버렸다는 겁니다. 다윗은 그에게 떡과 물과 포도주를 건네줍니다. 그러면서 물어봐요. 혹시 네가 아말렉 군사를 본 적이 있냐 물어봅니다. 당연히 봤죠. 그들과 함께 지금 시글락성을 쳐들어왔던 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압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냐면 그를, 그들을 데리고 다윗과 군사들을 데리고 아말렉이 진쳐 있는 그곳에 가게 됩니다. 가보니까 거기 아말렉 군사들이 승리에 도취되어서 먹고 마시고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함께 새벽에 아말렉 군사들을 쳐들어가서 그들을 치고 승리하는 그런 역사가 계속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 힘을 공급받고 용기를 얻어서 기도하니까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열어주신 거예요. 지금 그 아말렉 사람들은 그 병든 애굽 소년을 버렸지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예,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생명의 역사죠.
여러분, 버리고 죽이는 데는 모든 것이 멸망을 합니다. 그러나 살리고 먹이고 입히는 데는 이러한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을 다 도로 찾고 다시금 시글락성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을 얻어 용기를 얻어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을 살면서도 낙심한 마음 가운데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또한 우리의 위기의 때를 기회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여 돕는 자를 만나고 결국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실 수 있... 기도하겠습니다.